안녕하세요.
아유, 의견입니다.
영차영차입니다. <laughs> 야수를 했어?
소매 따라한 거.
<laughs> 자, 오늘은 우리 김니나 특집, 개그우먼 김니나 특집으로 혼자 나갈 거예요.
어, 진짜요? 아닌데, 나도 있는데.
아니야.
아닌데.
아니 왜 지금 따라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FC 영차 영차.
그러면 두 명 오늘 특훈 할게요, 특훈.
오, 좋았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매치들이 막 들어와요. 여자 축구팀에서 개그우먼 팀하고 우리 하고 싶다. 매치들이 막 들어오기 때문에.
또 매치 해봤잖아요, 저는 또 이렇게.
근데 해봤는데 우리가 무작위로 힘으로 했잖아. 힘으로 갖다 부수고 했는데 이제 기술들을 배워야 된단 말이야. 패스도 배우고.
그지 그지.
우리가 맨날 게임만 했지 기본적인 거 안 했잖아.
기본이 안 돼 있지.
기본적인 거 한번 하자고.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영차 영차 영차.
주먹 하나 정도 느낌을 주고, 자, 찰 때는 여기 이 부분 인사이드.
네.
패스는 항상 여기. 뭐 아웃사이드 이런 걸로 패스 뭐 그때그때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제일 필요한 거는 인사이드.
오케이.
그래서 여기 두고 찬다 생각하고 찬다 나가면서. 자, 일단 받아봐. 하나가. 아니, 바로 차지 말고.
위를 이거.
아, 위에 차면 안 돼.
아, 어디 쳐요?
공 중앙.
아, 그걸 안 알려주니.
혼란을 틈타 하이에나가 접근합니다. 약해진 틈을 노린 거죠.
요 밑에를 차면 뜨지 당연히.
네.
근데 여기 중앙을 딱 때려야지 일자로 쫙 가. 밀어.
또 잘했죠.
힘은 되게 좋네. 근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가. 나간다고 생각하고.
뜬네.
자꾸 뜬다.
안 알려줘.
땅볼로 이렇게.
싫어요.
땅볼로 되잖아. 세게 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저 골키퍼인데 이거 상관없지 않아요?
아니, 상관없지.
니나 해봐요, 니나.
니나 와봐.
니나 난 잘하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잘한다.
조금만 더 세게.
세게.
나쁘지 않아. 근데 니나는 소질 있다니까.
영차 영차 영차.
자, 갑자기 예정에 없던 여기 축구 선수 출신의 또 코치가 왔어.
네.
일일 코치가.
오늘 소개팅이에요.
가세요 이제.
소개팅은 아니고 그냥 진짜 지나가다 들렸대.
오.
나오세요, 나와. 아, 기수. 에이.
안녕하십니까.
자, 또 지금 축구 교실 또 선생님을 하고 계시고 감독님 하고 계시고 소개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부산에서 아이파크에서 한 4년 뛰고요.
프로 선수 출신. 야.
대구 FC에서도 한 1년 뛰고, 중국에서도 한 3년 뛰고요.
아.
오.
태국에서도 한 2년 뛰고.
야, 다국적으로 뛰었네. 아무튼 프로로 대한민국 우리 축구인의 0.1% 안에 드는 친구예요.
우와.
그래서 지나가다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들렸는데 얘가 가르쳐 주기로.
너무 좋아.
갑자기 바꿀게요.
좋다.
자, 네가 가르쳐줘.
좋다.
순서를 드릴게요. 일단은 디딤발을 항상 공 옆에, 그쵸? 주먹 하나 반 정도 하면 제일 좋아요. 오케이, 주먹 하나 반.
네.
자, 이 앞코, 이 앞코. 자, 뭘까요?
출발선?
공 가는 방향.
그렇지. 이건 에이밍이에요, 에이밍. 내가 이거를 보내고자 하는 방향이 저 앞코를 향해 있으면 거기로 가는 거야.
어.
우와.
어.
그리고 자, 조금만 뒤로 한번 와볼게요. 자, 니은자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니은자.
어.
니은자, 오케이. 거기 조금만 떼볼게요. 거기에 발끝을 세우세요. 자, 여기에 힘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어.
들어가요.
자, 이 상태가 돼야지 패스가 가능한 거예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여기서 무릎을 살짝 숙여주고 백스윙. 그리고 아까 공은 어디?
자세가 이상한데요.
자, 디딤발 대고, 자, 니은자 만든 상태 발끝 세우고, 발끝 세웠죠?
어.
자, 복숭아뼈. 복숭아뼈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백스윙 땅 하면서 앞으로 살짝 나가주면, 백스윙 땅 하면서 앞으로 살짝 나가주면 이제 이게 패스가 되는 거예요.
아.
저 친구는 아까 계속 떴거든요, 공이.
앞으로 살짝 나가면서 발끝 세우고, 그렇지. 복숭아뼈, 그렇지. 그렇게 돼.
야, 이제 안 뜨네, 공.
안 알려줬잖아요, 아까. 복숭아뼈로 치라고도 안 했고, 발끝 세우라고도 안 했고.
복숭아뼈를 진짜. 다시 해봐. 바로 해봐, 바로.
자, 이제 복숭아뼈 세우고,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안 뜨네. 잘하네. 정확하게 선수 출신 이런 자격증 있는 분한테 배워야 되는 거야.
자, 발바닥 컨트롤 있고 인사이드 컨트롤이 있고 이제 아웃사이드 컨트롤이 있는데, 보통 가장 쉬운 게 이 풋살에서는 발바닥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하셨어요. 주세요. 이렇게 잡아놔서, 이것도 제일 중요한 거는 타이밍도 타이밍이지만 이렇게 눌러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지, 영영같이. 자, 이렇게 눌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 되면 나중에는, 자, 패스 한번 줘보세요. 자, 잡아놓고 밀어놓고 나가면서 땅 가서 가는 척 가서 왼쪽으로 당겨.
와!
발끝 세우고 무릎 살짝 숙여주고, 그렇지. 거기서 밀어줘요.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지.
잘 찼어, 잘 찼어.
그렇지. 자, 지금 봐봐요. 이렇게 쳤어요. 아까 처음 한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발끝 세운 상태에서 그냥 밀면서 살짝 나가준다. 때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먼저 해보세요.
근데 잘하고 있어, 지금.
그렇지. 됐다. 여기 이제 끝났죠. 나 이제 가면 기가 막히잖아.
아니, 아니, 아니. 다음 단계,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제 다음 코스.
다음 코스 없는데.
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